삼월 구일 진행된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는데요. 윤 당선인은 당선 후 세계 정상들과 분주히 연락을 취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 우선 당선 후 첫 일정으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해 화제를 모았는데요. 당선 수락 인사를 한 후 불과 다섯 시간 만에 진행된 이 전화통화에서 윤 당선인은 미국과의 한미동맹을 강조하며 미국과의 관계를 혈맹이라고 재정의했습니다. 이어서 일본의 기시다 후미오 총리와도 전화통화를 이어갔는데요. 오늘 오전 진행된 전화통화에서 빠른 시일 내 진행될 정상 간의 만남을 기약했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윤 당선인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으로부터 축하 메시지를 전달받았습니다. 이로써 윤석열 당선인은 당선 직후 미, 중, 일 정상들과 모두 연락을 마쳤는데요. 앞으로 보여줄 대외 정책에 관심이 쏟아지는 이유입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